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 뉴스티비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광주 콘서트 준비를 위해 맛집에서 탑식스와 모든 스태프들 점심 먹는데 영탁 연습실에서 혼자 머무르고 도시락 먹었다 불화 생겼나 무슨 일이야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취재 결과에 따르면 이번 주말에 열리는 광주 콘서트 연습날 점심시간에 탑식스 멤버들과 스태프 모두가 근처 맛집에서 점심을 먹으러 나간다고 하는 동안 영탁은 연습실에서 홀로 머물렸습니다. 왜 이러지? 영탁 왜 다른 사람들과 같이 점심을 먹으러 가지 않았습니까? 실제로 앞서 보도했듯이 영탁이 식단 조절과 운동 방법으로 다이어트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탁은 탑식스 멤버들과 스태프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을 거절했습니다. 매니저가 영탁을 위해 조절된 식단으로 점심을 준비해 주었습니다. 영탁에 대해 다른 뉴스. 영탁 팬클럽 탁벤저스 미스터트롯 콘서트 재개 기념 노인복지관 후원. 선한 영향력 실천. 가수 영탁의 팬클럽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콘서트 재개를 기념 선한 영향력을 실천했다. 영탁 공식 카페 영탁이 딱이야의 오픈 채팅방 탁벤저스 회원들은 지난 십칠일 엔지오 단체 사단법인 희망조약돌을 통해 건강기능음료, 세제 등 삼백만 원 상당의 물품을 서울시 중구 구립약수노인 종합복지관에 기부했다. 이번 기부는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콘서트 재개를 기념 성공적인 공연을 바라며 진행됐다. 탁벤저스는 영탁의 선한 영향력에 힘입어 어렵고 힘든 시기에 독거노인, 취약계층에 대한 꾸준한 관심과 사랑을 영탁을 대신해 전달하겠다고 밝혔다. 탁벤저스는 앞서 지난해 십이월과 올해 삼월에도 기부로 선한 영향력을 실천했다. 영탁을 비롯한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는 지난주 대구 공연을 시작으로 광주, 서울, 청주, 부산, 수원, 고양에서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콘서트를 이어갈 예정이다. 탁벤저스는 뛰어난 가창력과 작곡, 프로듀싱 실력을 겸비한 가수 영탁의 멋진 무대를 기대한다고 응원했다. 또한 영탁 코로나십구 중단 콘서트 시작되자 또 만나요. 가수 영탁이 코로나십구로 중단됐던 전국 투어 콘서트가 재개된 후 고마움을 전했다. 영탁은 이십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또 만나요. 대구라는 설명과 함께 콘서트 대기 중 촬영한 사진을 공개했다. 사진 속 영탁은 환하게 웃는 모습으로 팬들과 오랜만에 마주하는 것에 반가움을 드러냈다. 미스터트롯 티오피식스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는 지난 십팔일부터 이십일까지 대구 엑스코엑스코 동관에서 콘서트를 진행했다. 내일은 미스터트롯 톱육 콘서트는 지난해부터 전국 투어를 진행했지만 코로나십구 재확산 여파로 연기됐다. 하지만 최근 정부가 공연장 방역수칙을 일원화하면서 다시 관객들과 만나는 콘서트가 가능해진 것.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